안녕하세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은 칠월 이십오일 일요일 해외 직구 핫딜 정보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저께부터 올림픽 시작됐는데 다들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어저께 열심히 봤는데 저 같은 경우 호주에 살고 있지만 꼭 한국 방송을 통해서 올림픽을 시청하고 있습니다. 호주 방송으로 올림픽을 시청할 수가 없는 이유가 자기네 나라 선수가 출전하는 그 경기만 보여준다거나 자기네 나라가 잘하는 종목만 보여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호주 같은 경우는 수영에서 금메달이 가장 많이 나오기 때문에 올림픽 방송 틀면 주구장창 수영만 계속 봐야 됩니다. 아침 시작부터 끝날 때까지 수영 방송만 계속 나와서 한국 선수들 찾아보기가 아주 아주 힘듭니다. 그래서 한국 올림픽 방송을 보면은 양궁도 나오고 태권도도 나오고 유도도 나오고 펜싱도 나오고 이런 여러 종목들이 나와서 훨씬 더 재미있게 볼 수 있고, 해외에서 살면 모든 사람들이 애국자가 된다는 그런 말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한국 사람들 나와서 경기하는 거 보면 국뽕이 차오릅니다. 그럼 쓸데없는 얘기는 여기까지. 이제는 쇼핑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직구정보통 채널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 두시면 세일 정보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직구정보 세일 정보 매일 전달해드리고 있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모든 제품의 링크는 아래쪽 설명 부분 더보기란에서 찾아볼 수 있고 할인 코드 마찬가지 전부 다 아래쪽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빠른 직구정보, 사이즈 팁, 직구 후기 등 네이버 직구정보통 카페 들어오시면 다양한 세일 정보 영상 올라오기 전에 미리 받아볼 수 있고 여러가지 직구 관련된 질문도 남기고 답변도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유튜브 채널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보시고 계시는 지금 직구정보통 요 채널은 직구 관련된 세일 정보만 올려드리고 있고 제가 구입하는 모든 제품의 리뷰는 루크플러스 채널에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위쪽 카드 클릭하셔가지고 어저께 피어브갓 에센셜 puffer 자켓 리뷰 올려드렸고 바로 이어서 아페쎄 토트백도 리뷰 올려드렸습니다. 궁금하신 분들 위쪽 카드 클릭하셔가지고 현재 아주 저렴하게 판매되는 사이트도 있으니까 영상도 끝까지 확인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해외 직구 핫딜 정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아래쪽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채널 성장에 많은 도움 됩니다. 첫 번째로 보여드릴 사이트, 호주 사이트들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호주 나이키 공식 홈페이지 보여드리고 있는데 다양한 신상 제품들 여러가지 들어와 있고 현재 세일포 커져 있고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돼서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미국 공식 홈페이지와는 달라서 구입이 수월합니다. 호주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고 미화로는 백오십 불, 호주 달러 이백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모든 금액 호주 달러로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신상으로 들어온 제품들부터 확인해보시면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나이키 랩 NRG 제품에서 출시한 버킷햇 사십오 불 판매되고 있습니다. 신상으로 들어온 제품들 요런 제품들 확인해보시면 되고 다양한 색상의 제품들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이키 NRG 반팔 티셔츠 같은 경우도 흰 색상 같은 경우 처음 보는 것 같은데 흰 색상이라든지 다양한 색상의 제품들 입고됐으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일한 색상은 아니지만 제가 이전에 여러가지 색상 구입해서 리뷰도 올려드린 적이 있습니다. 위쪽 카드 클릭하셔가지고 루크플러스 채널에서 반팔 티셔츠 리뷰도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맨투맨 종류들도 다양한 색상의 제품들 판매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후디 종류들도 판매되고 있고 사이즈 다양하게 남아있습니다. 신상으로 들어온 색상들 확인해보시면 되고 나이키 NRG 제품 같은 경우는 나이키 제품 중에서 프리미엄 소재의 제품으로 만들어진 제품이라서 핏이라든지 재질이라든지 훨씬 더 좋은 제품입니다. 그리고 매장에서 구하기가 힘든 제품이기 때문에 해외에서 직구로 구입하시는 방법밖에 없으니까 제품들 들어왔을 때 둘러보시면 되고, 그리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신상 제품들 들어와 있는데 나이키 랩에서 검색을 해서 보여드리는 거고 반바지 이전에 없었던 제품인데 들어와 있습니다. 마찬가지 다양한 색상의 제품들 판매되고 있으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고, 나이키 NRG 제품들 다양한 신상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버킷햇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고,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세일되는 제품들도 포함되고 있기 때문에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다양한 제품들 많은 세일되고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요 금액 호주 달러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칠십삼 불하면 육만 원밖에 하지 않는 금액입니다. 저렴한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기 때문에 여러가지 제품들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에어조던 제품들도 간간히 보이고 에어맥스 제품이라든지 여러가지 신발 종류들, 의류 종류들 초특가로 판매되고 있고 이전에 세일되지 않던 제품들 다양하게 들어와 있기 때문에 들어가셔가지고 확인해 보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공식 홈페이지이기 때문에 세일되는 제품들 워낙 많습니다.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계속해서 세일되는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되고, 여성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그리고 아이들 제품들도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돼서 저렴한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도 마찬가지 호주 사이트입니다. 소개시켜드리는 모든 호주 사이트 한국 직접 배송 불가능하기 때문에 호주 배송대행지 통해서 제품 받아보셔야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 사이트는 코간이라는 사이트이고 오픈마켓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에어조던 원 제품 판매되고 있는데 이 제품이 여기서 왜 판매되는지 전혀 알 수 없는데 에어조던 원 레트로 하이 제품이고 오리지널 제품 같은 경우는 구하기 굉장히 힘든 제품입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정가에 판매되고 있고 사이즈 다양하게 남아있습니다. 관부가세 내셔야지 되겠지만 구하기 힘든 제품이니까 들어가셔가지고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린 제품 외에도 나이키 제품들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으니까 이 사이트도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사이트 나이키 제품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가전제품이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많은 세일 적용돼서 구입 가능한 사이트이기 때문에 세일 전체 페이지도 확인해보시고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호주 풋락커 공식 홈페이지입니다. 마찬가지 호주 배송대행지 통해서 제품 받아보시면 되고 미화 백오십 불 호주 달러 이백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이 사이트에는 다른 곳에서 판매되지 않는 resell 사이트에서만 판매되는 그런 제품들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나이키 덩크하이 제품이고 이 제품 이전에도 한번 소개해드렸는데 사이즈 아직도 다양하게 남아있습니다. 보여드린 이 제품 저도 구입을 해서 리뷰도 찍어놨는데 빠른 시일에 편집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 덩크하이 오십 주년 기념을 맞아서 출시된 제품이고 다른 곳에서 신발 응모해서 구입하셔야 되는 제품입니다. 빨간색, 흰색상만 사용해서 만들어진 제품이고 실제로 보면 아주 이쁜 제품입니다. 꼭 들어가셔가지고 확인해보시면 되고, 그리고 보여드리고 있는 요 조단 레트로 쓰리 제품 같은 경우도 요번에 출시된 제품인데 사이즈 이곳에 남아있습니다. 마찬가지 응모해서 구입하셔야 되는 제품인데 정가에 구입할 수 있는 기회니까 빠르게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조단 세븐 같은 경우도 요 색상 인기 있는 색상 다양한 사이즈 남아있으니까 마찬가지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나이키 업템포 같은 경우도 이백삼십 불 판매되고 있고 사이즈 다양하게 살아있습니다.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업템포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습니다. 아이들 제품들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나이키 티엔씨 제품 같은 경우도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 resell 사이트 정도에서만 구입할 수 있는 제품들이기 때문에 이런 제품들 검정 색상이라든지 빨간색의 흰 색상 이런 제품들 인기 많습니다. 흰 색상도 마찬가지 인기 많으니까 들어가셔가지고 확인해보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 모든 금액 호주 달러로 표시되고 있고 호주 배송대행지 통해서 제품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하이프디씨, 마찬가지 호주 사이트이고 호주 신발 전문 편집샵입니다. 아직도 다양한 제품들 많은 세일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마찬가지 호주 배송대행지 통해서 제품 받아보시면 되고, 모든 금액 호주 달러로 표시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이 사이트 나이키 에어맥스 이공구공 제품 백 불 정도 판매되고 있는데 호주 달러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백 불 계산해보시면 팔만 사천 원 구입할 수 있는 금액입니다. 이 제품도 많이들 구입하시는 제품인데 칠십 불 정도 판매되고 있어서 육만 원 안되는 금액으로 구입 가능하고 흰 색상도 동일한 금액에 판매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뉴발란스 삼이칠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는데 resell 사이트에서 구입하실 때는 undyed 색상이라든지 sea salt, 화이트 색상, 검정 색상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고, 요런 신상 제품들은 정가에 판매되고 있는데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보시면 세일되는 제품들 아직도 다양합니다. 가장 저렴한 요런 제품 같은 경우는 오십 불 정도 구입 가능한데 오십 불 요렇게 계산해보시면 사만 이천 원 구입할 수 있는 금액입니다. 사이즈만 맞으시면 초특가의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뉴발란스 삼이칠 이곳이 가장 저렴합니다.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고, 그리고 세일되는 신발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아디다스 제품이라든지 나이키 제품 여러가지 제품들 초특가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라코스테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십만 원 안쪽으로 구입 가능하고 많은 세일되고 있으니까 들어가셔가지고 확인해보시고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서프스티치라는 호주의 스트리트 패션 위주의 전문 편집샵이고 현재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 사십 퍼센트 할인 코드 나와서 초특가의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모든 금액 호주 달러로 보여드리고 있고 호주 배송대행지 통해서 이 사이트 같은 경우는 디에이치엘 한국 직접 배송도 해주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참고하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스투시 세일되는 제품들 보여드리고 있는데 가지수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반바지 같은 경우 이십 불 정도면 구입 가능합니다. 이십 불, 이 제품도 이십 불에 판매되고 있는데 호주 달러 이십 불 계산해보시면 만 칠천 원 정도 구입할 수 있는 금액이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티셔츠 같은 경우는 십팔 불 정도 판매되고 있어서 만 오천 원 정도 구입할 수 있는 금액이니까 들어가셔가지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린 다른 호주 사이트들 같이 구입하셔가지고 배송대행지에 합배송 요청하셔가지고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남성 제품 세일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호주 브랜드 자네로브 제품이라든지 올컴이라든지 여러가지 스트리트 패션 제품들 다양한 제품들 세일되는 금액에서 추가 사십 퍼센트 세일되기 때문에 초특가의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마찬가지 여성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고 추가 사십 퍼센트 세일받아서 저렴한 금액에 구입 가능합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콜롬비아 미국 공식 홈페이지입니다. 현재 여러가지 제품들 모아서 세일 판매되고 있는데 최대 팔십 퍼센트 정도 세일될 정도로 많은 세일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한국 직접 배송 불가능하기 때문에 미국 배송 대행지 통해서 미화 이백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가장 기본적인 자켓 사십오 불 정도 구입 가능해서 오만 원 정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색상도 다양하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고, 그 외에도 남성 제품 여러가지 신발 종류라든지 아웃도어 의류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 여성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고 아이들 제품들도 여러가지 제품들 판매되고 있어서 저렴한 금액에 구입 가능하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캠퍼 미국 공식 홈페이지 Family and Friends 세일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정상가에서 오십 퍼센트 세일 받을 수 있는 할인코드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찾아볼 수 있고, 세일되는 제품들 다양한데 이 세일 금액이 아니라 위에 정상가 금액에서 오십 퍼센트 세일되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한국에서 구입하시려면 십오만 원 정도 주셔야 되고, 비싼 제품 같은 경우는 이십만 원 훌쩍 넘는 제품들도 있는데 대부분의 제품들 오, 육만 원 정도 구입 가능하기 때문에 초특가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발편한 제품으로 잘 알려져 있는 제품이고 한국에도 백화점에 입점이 되어 있는 브랜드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특히 오루가 샌들 종류들 많이들 구입하십니다. 아주 인기 많은 제품들 육십 불, 칠십 불 정도 구입 가능하기 때문에 둘러보시면 되고, 여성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고, 그리고 아이들 제품 같은 경우도 발편하게 신을 수 있는 여러가지 샌들 종류들 저렴한 금액에 구입 가능합니다. 아이들 제품 같은 경우는 요런 오루가 샌들 오십 불이 정가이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 세일 받으시면 이만 오천 원까지 가격 떨어져서 삼만 원 안되는 금액으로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확인해보시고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제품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독일 코스 공식 홈페이지 최대 칠십 퍼센트 세일되고 있는데 장바구니 닿으면 자동으로 이십 퍼센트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아래쪽 링크 클릭하셨는데 한국 공식 홈페이지 또는 다른 나라 공식 홈페이지로 이동되는 경우 오른쪽 맨 위쪽 부분 Shipping to 부분 클릭하신 다음에 Germany 그리고 English 부분 클릭하시면 독일 사이트 영어로 찾아볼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아래쪽 링크 클릭하시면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세일 페이지로 바로 이동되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남성 제품 세일 페이지 보여드리고 있는데 다양한 세일되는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독일 사이트가 원래도 가격이 가장 낮게 책정되어 있는 나라기 때문에 제품 저렴하고 추가적인 이십 퍼센트도 세일되기 때문에 초특가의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 여성 제품들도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고 장바구니 나오면 추가적인 이십 퍼센트 세일되기 때문에 확인해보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조마샵입니다. 세일되는 제품들 몇몇 가지 뽑아봤는데 현재 Black Friday in July 요렇게 해서 여름에 맞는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되고 있습니다. 다양한 제품들 세일되고 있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이 사이트 미국에 위치한 편집샵이고 한국 직접 배송 십 불 정도 내시면 제품 받아볼 수 있고 미화 이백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오클리 홀브룩 선글라스 구십삼 불이면 구입 가능합니다. 이 제품 사이즈가 좀 크게 나온 제품이어서 동양 사람들이 많이 구입하시는 그런 제품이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고, 오클리 제품뿐만 아니라 레이밴 선글라스 다양한 제품들 아주 저렴한 금액에 구입 가능합니다. 최대 육십 퍼센트 정도까지 세일되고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제품들 백 불이 안되는 십만 원이 안되는 금액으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보테가베네타 남성분들 동전 지갑 정도 생각하시면 되는데 삼백 불 안되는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옆쪽 부분 지퍼로 만들어져 있는 제품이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그리고 보테가베네타 파우치인데 진한 녹색의 제품이고 칠백팔십칠 불 판매되고 있으니까 이 제품도 같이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테가베네타 그리고 로에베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같이 묶어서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는데 지갑 종류라든지 파우치, 가방 종류들 요즘에 가장 잘 나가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제품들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요런 남성분들 벨트 같은 경우도 삼백십삼 불 판매되고 있어서 저렴한 금액에 만나볼 수 있고 다양한 제품들 여러가지 확인해보시면 되고, 세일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세일되는 제품들 다양하게 추가돼서 브랜드별로 또는 카테고리별로 제품들 모여져 있으니까 확인해보시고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에센스입니다. 에센스 사이트 최대 칠십 퍼센트에 계속 진행되고 있고 신상 제품들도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으니까 자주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저 같은 경우는 미국 설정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사이트 맨 아래쪽 부분에서 여기 나라 설정 변경할 수 있습니다. 미국 설정으로 둘러보시게 되는 경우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제품 받아보셔야 되고 미화 이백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한국으로 설정 변경하시면 가격도 변동되고 관부가세 포함된 금액으로 결제되니까 참고하셔가지고 나라 변경 비교해보시고 구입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뉴발란스 삼이칠 프라임팩 제품이고 신상으로 들어온 제품입니다. 여성 제품으로 출시된 제품이기 때문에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고 다양한 사이즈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뉴발란스 삼이칠 버건디 색상 같은 경우도 스타우드와 굉장히 비슷해서 많이들 구입하시는 인기 색상인데 현재 이곳에 남성분들 신을 수 있는 사이즈 판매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 여성 제품으로 출시된 제품이기 때문에 십 사이즈 이백칠십 밀리미터 정도 신는 분들 확인해보시면 되고 구 사이즈 같은 경우는 이백육십 밀리미터 정도 신는 분들 확인해보시면 되기 때문에 남성분들 신을 수 있는 사이즈 판매되고 있으니까 빠르게 둘러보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피어오브갓 에센셜 푸퍼 자켓 보여드리고 있는 taupe 색상 어저께 리뷰 영상 올려드렸습니다. 위쪽 카드 클릭하셔가지고 리뷰 영상도 확인해보시면 되고, 안타깝게 일반 세일에서 현재는 프라이빗 세일로 변경됐는데 프라이빗 세일 적용 가능한 분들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전보다 프라이빗 세일 많은 계정에 열려있으니까 다시 한번 체크해보시면 될 것 같고, 사이즈 전부 다 살아있고 백오십 불 판매되고 있어서 아주 저렴한 금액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보여드린 제품 외에도 피어오브갓 에센셜 제품 요런 자켓 이전에 없었던 제품들도 들어와 있고 니트 후디라든지 트랙 자켓 여러가지 제품들 판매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날씨가 덥기 때문에 이런 제품 있는데 날씨 쌀쌀해지면 구하기 힘든 제품들이기 때문에 미리미리 둘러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그리고 보여드리고 있는 요 오프화이트 스니커즈 많이들 구입하십니다. 현재 가격 많이 떨어져 있어서 이백 불 안쪽으로 구입 가능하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요 제품 같은 경우 가죽 소재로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일반적인 캔버스 소재로 만들어진 제품 아니니까 참고하시고 둘러보시면 되고, 마찬가지 여성 제품이고 사이즈 전부 다 살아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알릭스 벨트 같은 경우도 백삼십오 불 정도면 구입 가능합니다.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보여드리고 있는 르메르 벨트 같은 경우도 뒤집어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인데 백삼십 불 판매되고 있습니다. 저렴한 금액에 만나볼 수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다양한 벨트 종류들 판매되고 있고 저렴한 금액에 구입 가능합니다.
막바지 세일이기 때문에 가격 많이 떨어져 있으니까 확인해보시고 구경해보시면 되고, 그리고 지갑이라든지 카드홀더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탐브라운, 폴스미스, 바오바오 제품, 메종 마르젤라, 보테가베네타 제품 등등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그리고 남성분들 가방 종류들도 확인해보시면 아페스 사카이 콜라보한 토트백이라든지 아크네 스튜디오 미니백 여러가지 제품들 판매되고 있으니까 가방 종류들 세일되는 제품들만 모았습니다. 들어가서 둘러보시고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남성 제품 세일 전체 페이지 아직도 세일되는 제품들 다양합니다. 삼백삼십사 페이지나 될 정도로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옆쪽 브랜드 전부 다 나열되어 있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는 브랜드 클릭하시면 세일되는 제품만 찾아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 여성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고, 기타 액세서리라든지 화장품 종류, 반려동물을 위한 제품 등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컬티즘입니다. 컬티즘 사이트, 사이트 전체 십오 퍼센트 할인코드 있어서 세일되는 제품들 그리고 신상으로 들어온 제품들도 전부 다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그리고 현재 백오십 유로 이상 구입하시게 되는 경우 페덱스 빠른 배송으로 무료 배송해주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독일에 위치한 명품 편집샵이기 때문에 유로로 보여지고 있는데 유로 같은 경우는 백이십칠 유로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현재 뉴발란스 삼이칠 문빔 화이트 색상 현재 이곳에 사이즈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고, 할인코드 입력한 거 보여드리면 아페세 토트백, 프라이탁, 뉴발란스 삼이칠 전부 다 담았는데 십오 퍼센트 할인코드 잘 적용되고 있어서 정상가 원래 잘 세일 적용되지 않는 프라이탁 제품이라든지 신상 제품까지 전부 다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그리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검정 색상 같은 경우도 새롭게 출시된 제품이니까 들어가서 같이 둘러보시면 되고, 바버 자켓들도 확인해보시면 다양한 왁싱 자켓들 이곳에서 만나볼 수 있는데 이미 많은 세일되고 있는 금액에서 추가 십오 퍼센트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바버 듀크 왁싱 자켓이라든지 이런 lightweight 여름철에 입을 수 있는 서머 자켓 같은 경우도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고, 그리고 이곳에서는 특히 다른 곳에서 잘 판매되지 않는 화이트 라벨 조금 고가의 모델인데 고가 모델들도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는 사이트니까 세일되는 제품들 전체 확인해보시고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프라이탁 가방도 여러가지 신상 제품들 채워져 있는데 정상가에서 전부 다 십오 퍼센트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원래 잘 세일 나오지 않는 제품들이기 때문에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고, 메종키친의 신상 제품들 여러가지 들어와 있습니다. 가디건이라든지 맨투맨, 반팔 티셔츠 등 여러가지 제품들 추가적인 십오 퍼센트 마찬가지 세일되고, 그리고 안드레센 안드레센 제품 같은 경우도 여러가지 제품들 전부 다 십오 퍼센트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요런 스키퍼, 가디건 종류들 많이들 구입하시는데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고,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요런 색상의 제품 같은 경우는 이미 많은 세일되고 있는 금액에서 추가 세일도 받을 수 있는 제품들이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신상으로 들어온 제품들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으니까 신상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세일되는 제품에도 추가 십오 퍼센트 세일되고 있어서 보여드리고 있는 다니엘라 토트백 사십오 유로로 판매되고 있는데 빼서 보여드리면 육만 천 원 정도 구입 가능한 금액이고 추가 십오 퍼센트 세일 받으면 오만 원 정도면 구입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도 어저께 리뷰한 영상 올려드렸습니다. 다니엘라 제품은 아니고 조금 작은 제품인데 왜 대란 상품인지 알 수 있는 그런 제품이니까 가격 저렴할 때 꼭 구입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엔드클로딩입니다. 엔드클로딩 사이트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 십오 퍼센트 세일 아직도 적용 잘 되고 있습니다. 마지막 세일이니까 꼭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특히 바버 리데셀 퀼팅 자켓 같은 경우는 십일만 원 판매되고 있는데 장바구니 담으면 자동으로 세일 적용되면서 구만 삼천 원 정도 구입 가능합니다. 최저가 초특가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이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검정 색상부터 네이비 색상, 올리브 색상까지 사이즈 전부 다 있고 아주 저렴한 금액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보여드린 이 사이트 영국에 위치한 사이트이기 때문에 미화 백오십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고 배송비 만 육천 원 내시면 받아볼 수 있는 사이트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나이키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는데 나이키 킬샷 요런 제품들 육만 오천 원 정도면 구입 가능하고, 다양한 나이키 제품들 판매되고 있는데 확인해보시면 나이키 스투시 콜라보한 제품이라든지 나이키 NRG 제품, 나이키 사카이 콜라보한 제품들도 보이고 여러가지 구하기 힘든 제품들도 다양하게 포함되고 있으니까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아크네 스튜디오 캐나다 스카프 십만 원 구입할 수 있는 금액입니다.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고, 아크네 스튜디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후디 같은 경우도 이십이만 원 정도 판매되고 있는데 십오 퍼센트 세일 받으시면 십팔만 원 정도 구입할 수 있는 금액까지 떨어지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여드린 제품 외에도 세일되는 제품들 아직도 다양하게 판매되고 있습니다. 만 개가 넘을 정도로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옆쪽 브랜드 부분에서 본인이 좋아하는 브랜드 클릭해서 둘러보시는 형태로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아마존 세일되는 제품들 모았습니다. 현재 애플워치 육 세대 보여드리고 있는 이 빨간 색상 초특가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백팔십 불 정도 판매되고 있어서 삼십 퍼센트나 세일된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고, 에스이 제품 아니고 육 세대 제품인데 아주 저렴한 금액에 판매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래쪽 링크 클릭하셨는데 제품 구입이 불가능하다고 나오는 경우 미국 설정으로 반드시 변경하셔야 되겠습니다. 왼쪽 맨 위쪽 부분 아마존 로고 옆에 부분 요 부분 클릭하신 다음에 미국으로 설정하셔야지 제품 보이고, 만약에 다른 나라로 이렇게 설정해서 이런 식으로 currently unavailable 이렇게 나오는 경우 미국 설정 변경하시면 제품 구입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애플 에어팟프로 제품 같은 경우도 가격 좋습니다. 백구십 불 정도 판매되고 있고 이백 불 넘지 않기 때문에 당연히 관부가세 이 제품도 없고 배송 비용만 추가하시면 되겠습니다. 넉넉 잡아서 십 불 정도만 추가하시면 되기 때문에 대략 이백 불 정도 구입할 수 있는 금액이고, 그 금액 최종 금액 되기 때문에 대략 이십삼만 원 구입할 수 있는 금액입니다. 아마존에서 직접 판매되고 있는 제품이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고, 만약에 애플케어 구입하실 분들은 여기 아래쪽에서 애플케어 여기 부분 체크하시고 둘러보시면 애플케어까지 같이 구입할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 애플케어 가입하시는 것보다 만 원 정도 저렴한 금액에 구입 가능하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요거 같이 구입한다고 하더라도 온라인 상품이기 때문에 요 금액에 추가해서 관부가세 부과되지 않으니까 참고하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소니 원 타우전드 엑스엠포 노이즈 캔슬링 헤드폰 같은 경우 다시 제품 들어와서 백구십구 불 구십구 센트 이백 불 안되는 금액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한국 직접 배송 가능한 제품이기 때문에 설정 변경하셔가지고 한국 직접 배송도 받아볼 수 있습니다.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 여기까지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정보 좋은 정보 되셨다면 아래쪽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 직구정보통 채널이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두시면 세일 정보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럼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아래쪽에 보이는 통 클릭하시면 구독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람 설정해 놓으시면 더 빠른 직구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